실제로 촬영 도중 카메라 앞에서 싸움 난 연예인들 탑 쓰리. 삼 위 천정명. 이천십 년 촬영장 뒤풀이 중 술에 취한 체육과 학생들과의 시비로 인해 천정명이 직접 나서며 갈등이 발생했습니다. 당시 상황은 현장에 있던 네티즌의 글을 통해 알려졌습니다. 이 위 박슬기. 영화 촬영장에서 남자 배우로부터 매니저가 뺨을 맞는 등 갑질을 당한 사건이 있었습니다. 박슬기는 해당 배우의 실명을 언급하지 않았지만 이후 이지훈이 자신이 아니라고 해명하며 논란이 일었습니다. 일 위 김기덕 감독. 영화 메비우스 촬영 중 여성 배우에게 대본에 없는 베드신을 강요하고 뺨을 두세 차례 때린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해당 사건은 사회적으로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. 이러한 사건들은 촬영장의 긴장감과 압박 속에서 발생한 것으로 업계의 구조적인 문제를 드러내는 사례로 남아있습니다.